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어저께 거의 30년 만에 제가 살던 곳을 다녀왔어요. 지금도 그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인데요. 어제는 걸어서 다녀왔거든요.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그대로야, 그대로. 변한 게 하나도 없고요. 그리고 그 주위를 이렇게 걷다 보니까 이제 재개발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무슨 타운을 만든대. 모아타운? 무슨 <laughs> 모아타운인가 모르겠어. 아무튼. 그리고 이게 그 인공폭포인데 참 제가 예전에 살던 곳에서는 면목동에서 살 때는 용마산 그 인공폭포거든요. 그게 우리나라에서 인공폭포로 몇 대 들어간대요. 그게 정말 잘 만들어놨던데 그 용마폭포는. 근데 여기는 그냥 자그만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 다녀오는데 제가 살던 곳 다녀오는데 그 길로 그 골목으로 어쩜 그렇게 교회가 많이 생겼어? 난 거기에 놀랬어요. 제가 살던 곳에 원래 교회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근데 그 골목으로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 봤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사실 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꿈에 그 골목을 보여줬거든요. 근데 진짜 실제로 가니까 그 교회에 그 골목을 딱 봤는데 그 골목에 교회가 3개가 있는 거야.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갔어요. 근데 거기서도 교회가 두두두두두두둑 있는 거야. 이게 뭘 의미를 할까요? 의미 부여하지 말까? <laughs> 근데 참 하나님이 주신 어떠한 그런 명당이라고 할까? 약간 좀 그런 걸 느꼈어요. 그냥 저 나름대로의. 그래서 한번 다녀와 보렴 해가지고 다녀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감동을 주셔서 그래서 제가 이런 이제 오면서 이런 사진을 찍었어요. 근데 정작 제 모습은 안 찍었네요. <laughs> 저 원래 사진 찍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네, 자, 여기 이 장미가 많이 피어 있는데 5월은 장미의 계절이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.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. 그리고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아, 지금까지 살아온 거 하나님 은혜 아니었으면은 안 되었구나. 그리고 너무 고난이 많아서 저 진짜 삶을 포기할까도 많이 생각했거든요. 근데 참 신기한 게 그렇게 고난이 많았는데도 아픔도 많았고 고통도 많았는데 이끌려 사는 삶. 정말 하나님 은혜 아니었으면 저는 벌써 죽었어요. <laughs> 자, 아침부터 징징 짜지 말고 <laughs> 이 눈물은요, 하나님께 영광이고 행복해서 우는 거예요. <laughs> 사람들은 그래요. 그 예전에 제가 교회 가가지고 엄청 울고 일어나질 못했어요. 근데 사람들이 제가 힘든 줄 알고서 이렇게 손을 잡아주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감사해서 눈물을 흘린 건데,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! 이러면서 <laughs> 박수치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다 그래. 어디 아프세요? <laughs> 막 이래. 그게 아닌데 혼자 은혜 받아가지고 <laughs> 저 진짜 수도꼭지야, 수도꼭지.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어저께 거의 30년 만에 제가 살던 곳을 다녀왔어요. 지금도 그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인데요. 어제는 걸어서 다녀왔거든요.